학생 수 너무 많으면 아예 그냥 안 알려주고 학생 수 좀 있으면은 그래도 음... 안 나오면 무슨 재미로 공부해? 그치 뭐 성적 약간 등수 올라, 올리는 재미로 공부하는 것도 있지. 어 저번보다 몇 등 올랐네. 약간 이런 느낌으로. 급식도 무료고 부럽다. 르르땅도 그런 재미를 알아라는 말은 르르땅은 공부 일도 안 해서 등수 올리는 재미를 모르는 사람이 아니었냐라는 것처럼 들리는데? 음, 제가 이게 비록 이렇게 하, 미술학원 다니는 시절에는 등수에 신경 안 썼지만 그래도 공부에 잠깐 이렇게 흥미가 있었을 때는 등수를 열심히 챙겨봤다고요. 음. 한때 언제냐고? 음, 좀 오래돼서 기억이 잘 안 나네. 음, 음, 음. 주르르 공부 전성기 초딩. 제 공부 전성기가 초딩 때기는 했는데 음. 근데 초딩 때 진짜 너무 똘똘해가지고 선생님들이 야 르르는 공부 진짜 잘해서 뭐 될지 궁금하다 이런 느낌이었단 말이지.
르르땅은 미술 중에 어떤 부분이 재밌었나요?